안녕하세요. 늘솜필라테스 수아쌤입니다. 오늘은 숏박스랑 reformer 조합으로 하체 운동 들어갈게요. 자, 발목부터 demi-point 자세. 자, 발끝 살려서 뒤꿈치를 박스에 댄 자세로 스쿼트 운동 들어가실 건데, 우리 양손은 foot bar를 살짝 내려 누르면서 엉덩이만 위로 솟았다가 내렸다가 솟았다가 내렸다가 반복해 줄게요. 이때 상승목은 개입하지 않고 복부 꽉 조여낸 상태로 동작 진행해 주세요. 저는 10번 진행했고 그 이후에 홀드 동작 하실 거예요. 양손 앞으로 나란히 무릎의 정렬 신경 쓰면서 10초 유지해 주세요. 이때 호흡에 조금 더 집중할게요. 한 세트 더 진행해 보실 건데 이번에는 양손을 사선 위로 뻗어서 내 몸이 대각선을 그릴 수 있게끔, 이 상태 마찬가지로 호흡에 집중합니다. 무릎이 안으로 모이거나 밖으로 빠지지 않게 신경 써주세요. 자, 한 호흡 골라낼게요. 발 모양 그대로 엉덩이 낮춰서 플랭크 동작. 마시면서 무릎 당겨왔다가 내쉬면서 밀어내세요. 마시면서 당기고 내쉬면서 밀어내기. 동작 중에 엉덩이가 천장 방향으로 솟지 않게 주의하면서 진행합니다. 다리 쭉 뻗어서 홀드 갈게요. 우리 어깨도 바닥을 더 꽉 밀어내는 힘 주시고 있고 호흡으로 코어 조여내고 있으세요. 천천히 돌아올게요. Foot bar 내려놓고 스프링 강도 바꿀게요. 노란색 하나로 바꿔주실 거예요. 조심히 일어나셔서 옆면을 보고 발 정렬 맞출게요. 자, 마시면서 벌리고 내쉬면서 모으세요. 우리 모을 때 괄약근 같이 조여서 모으는 거 잊지 마세요. 잘 따라오시는 회원님은 스프링을 빼고도 진행해 볼게요. 하지만 개인 레슨 할 때만 진행할게요. 자, 두 번째 동작. 내전근 활성화 시켜놓고 스쿼트 동작이에요. Carriage 밀리지 않게 계속 당기는 힘, 대퇴사두근으로 앉았다가 일어나는 힘까지. 자, 스쿼트 한 채로 carriage에 있는 발 밀었다가 당겼다가 밀었다가 당겼다가. 다양한 응용 동작이 있어요. 반대쪽도 똑같이 가볼게요.
자, 정면 보시고 왼발은 아까랑 똑같은 발 모양 데미포인. 이 동작은 우리 캐포머에서만 진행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굉장히 허벅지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동작이라 손에 의지할 게 없으면은 조금 더 불안해질 수 있어요. 자, 마지막 장요근 늘려냈다가 돌아오시고 반대발도 진행합니다. 우리 손에는 힘을 빼고 진행하는 거예요. 그냥 마지막 안전장치라고 생각하고 손에 힘 빼고 다리만 당겼다가 밀었다가. 자, 마지막 오른쪽 장요근 쭉 스트레칭 하실게요. 오늘도 수고하셨어요.